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댓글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댓글이 하나 있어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사십 대 후반의 초혼 남성이 국제결혼을 진행을 하는데 베트남 북부가 좋을까요? 남부가 좋을까요? 이 이야기거든요. 근데 결론 먼저 얘기하면 사십 대 후반이면 아쉽게도 북부보다는 남부 진행이 낫습니다. 왜냐면 왜 북부가 어려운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남부가 좋은 이유. 많은 분들이 북부 진행에 대한 오해를 하시는 부분 중에서 북부 여자가 한국적이고 키도 크고 한국 사람같이 생겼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아니에요. 북부에 키 큰 여자 그렇게 많지 않고요. 대부분 키가 한 백오십칠, 팔에서 백육십 사이, 이게 평균적으로 제일 많고요. 키 큰 여자는 저희도 간혹 보긴 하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대체적으로 많이 말랐습니다. 슬렌더 좋아하시면 간혹 북부에 그런 여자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생각하는 것보다 눈이 높고, 눈이 높다는 거는 나이 많은 사람들은 쳐다도 안 봐요. 그런 게 좀 있어요. 베트남 북부가 좀 뭐랄까 남자 나이에 민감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결혼이 잘못돼서 잠시 저를 만나러 왔어요. 마흔아홉인데 소개받을 때 재혼 여성을 소개받았답니다. 근데 진행을 하려고 보니까 애가 하나 더 있더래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소개의 의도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까지 했었어요. 이런 남성이 제 생각에는 남부로 진행하면 초혼 여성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그분 어머니가 같이 오셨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다 그런 얘기 하시길래 제가 어머니한테 베트남도 먹고 사는 걱정은 이제 안 하고 삽니다. 그 결혼을 바라보는 포인트가 좀 잘못됐으니까 그런 얘기는 지금은 하실 필요 없다. 그런 얘기 하면서 나이가 좀 있으니까 결혼을 하려면 좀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하고 커피 한 잔 먹고 돌려보낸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저하고는 무관하신 분이에요. 근데 서류 때문에 잠시 찾아오셔서 그런 얘기 좀 했던 거고, 자, 사실은 남자가 사십 대 후반이다, 거기에다 초혼이다 그러면 본인 스스로가 좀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그만큼 준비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제결혼 잘하는 법은 좀 주관적이긴 하지만 일단 프로필 사진을 좀 명확하게 준비를 하세요. 가장 좋은 방법이 결혼용 프로필 사진을 좀 찍으시고 내가 하는 일, 재산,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거, 또 취미 뭐 이런 것들을 찍어서 자기소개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생각보다 그거 반응 좋은데. 아무튼 그렇고요. 이런 프로필과 프로필 사진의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사실 신부를 만날 수 있는 폭이 넓어져요. 여기에 반응하는 여성들도 많이 있고. 제 생각에는 사십 대 후반이 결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성스러운 프로필과 프로필 사진 준비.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면 자기소개서도 만들면 좋긴 좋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결혼 하신 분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업체가 좀 뭐랄까 국제결혼에 대해서 노하우가 있는 업체는 이런 거를 같이 옆에서 준비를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왜 남부가 북부보다 사십 대 후반의 남성에게 적합하냐, 이 얘기는 단순해요. 신부 모집되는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고, 또 요즘은 남부 여자들이 키도 크고 날씬하고 체격도 좋고 이런 여자들이 월등하게 많아요. 예전부터 북부는 좀 척박하고 남부는 좀 풍요로운 편이었어요. 그리고 기질적으로 봐도 북부는 좀 보수적인 반면에 남부는 좀 활동적인 편이에요. 이런 것들이 국제결혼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남부로 진행을 하시면 좀 나이 차이가 있더라도 베트남 여자들이 남편한테 호의적이고 애교도 있고 그런 면은 있어요. 그리고 국제결혼에 대한 기대치도 더 크고, 그렇다 보니까 남부를 추천을 하는 거예요. 왜? 북부 가봤자 나이 많은 사람은 대접도 못 받고 결혼해봤자 재혼하고 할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남부는 그렇지가 않아요. 신부 숫자도 많기 때문에 이십 대 후반에 초혼 여성들도 많이 있어요. 적어도 선택의 폭에서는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물론 좋은 신부를 만나냐 그렇지 않은 신부를 만나냐 이거는 다른 얘기입니다. 결혼을 성공시키기 위한 어떤 선택의 한 방법으로 봤을 때 남부를 추천하는 게 사실 라오스나 캄보디아를 가는 것보다도 그 선택의 폭이 훨씬 넓습니다. 사실이 그렇거든요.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남부를 일차적으로 선택을 해보시고, 또 그 중에서 집안 환경이나 신부의 성품이나 외모나 나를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것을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신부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가 베트남 남부에서는 아직까지 기회가 있으니까 베트남 남부를 추천하는 거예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백 명 중에서 한 명 고르는 거하고 한 일, 이십 명 중에서 한 명 고르는 거하고 어떤 게 선택하기가 쉽고 좋은 여성을 만나기가 쉬울까요? 이거는 누구나 아는 얘기니까 뭐 말할 가치도 없지만, 여기에서 남부 여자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북부 여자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하시면 어느 정도는 내가 보완이 되는 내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남부 여자들은요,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일단 결혼할 배우자를 먼저 오케이를 해놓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조율을 하려고 들어요. 그러다 보면은 한국 남자 입장에서는 좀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죠. 그게 금전적인 부분이든 어떤 조건적인 부분이든. 근데 북부 여자는 먼저 싹 따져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처음부터 컨택을 안 해요. 그리고 한국에 가서 생활하는 태도도 좀 많이 다릅니다. 북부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요. 그리고 남부 여자들은 생활 패턴이 북부에 비해서 좀 루즈한 여성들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거는 어떤 지역적인 문화적인 그런 특징도 있는데, 북부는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하고 남부는 대표적인 열대 기후인 아열대 기후라서 우기와 건기로 명확하게 나눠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아침 일찍과 저녁 늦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낮에는 오침이라고 해야 할까? 그런 한 점심 먹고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좀 쉬는 문화가 있어요. 이거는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남부에서 아기들이 학교를 다닐 때 아침 여섯 시, 일곱 시에 등교를 해요. 그래서 열 시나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하고 부모가 또 데리러 와요. 그러면 집에 가서 밥 먹고 두세 시간 쉬고 두 시나 세 시쯤 또 학교를 가는 케이스도 있고, 뭐 이런 게 그 베트남 남부 초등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이런 게 환경적인 문화적인 부분에서 반영이 돼 있다 보니까 자라온 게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남부 사람들은 좀 이런 부분이 좀 기질적인 면에서도 있다는 거죠. 사실 그래요. 저희가 봐도 사실 국제 결혼이 최고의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내 나이가 사십 대 후반의 초혼이라면 어쩌면 최선의 선택이 될 수도 있는 것이 베트남 남부 진행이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베트남 남부 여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국제 결혼을 선택을 하실 때 굳이 베트남이 아니더라도 라오스나 캄보디아나 미얀마나 태국이나 이런 동남아 국가를 선택할 수도 있고, 러시아나 중앙아시아 쪽 좀 이국적인 여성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선택의 기준은 어떤 신랑의 취향적인 면이 많이 작용을 해요. 그리고 국제결혼을 선택하는 부분에서 자신의 취향이 반영된 그런 결혼이 되면 또 의외로 여자가 존중을 받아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나마 베트남 여자들이 한국 사람들이 갖는 생각이나 생활 패턴이나 이런 부분하고 어느 정도 맞는 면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나마 한국 사람들이 되지도 않는 개똥철학 얘기해도 와이프들이 수용해준 면으로 봤을 때는 베트남 여자가 그래도 좀 들어주는 면이 있으니까 이게 관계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말 할 거 없이 국제 결혼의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는 베트남인 거 맞습니다. 그만큼 정보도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문화나 결혼 풍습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접하기가 쉬워요. 그러면 그 정보들의 어떤 정확성이랄지 어떤 신뢰도랄지 이런 게 좀 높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내가 베트남 여성하고 결혼을 할 때 이 여자들이 무슨 생각으로 한국 남자와 결혼하는지 이거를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정적인 결혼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측면으로 베트남 남부 여성을 추천하는 거지, 세상 어디를 가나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쁜 사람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러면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그 수 안에서 어떤 옥석을 가리기가 좀 쉽다는 측면으로 베트남 남부 여성을 추천하는 거지, 모든 베트남 남부 여성이 사십 대 후반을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하고는 다른 얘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이 선택의 폭에 대해서 한국 남자가 좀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유가 넓기 때문에 사십 대 후반의 초혼 남성도 베트남 남부에서는 좋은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북부보다는 많기 때문에 추천을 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핵심이에요. 대신에 베트남 남부로 진행하시면 금전적인 부분에서 북부보다는 적어도 한 오백만 원 정도는 더 잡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왜? 베트남 북부보다 남부 여자들이 돈 더 좋아하고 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도 알고 진행하세요. 오늘 사십구 세 초혼 남성이 왜 베트남 남부 여자가 북부 여자보다 좋은 선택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긴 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국제결혼은 내가 결혼의 준비를 끝내고 그 다음에 어떤 선택적인 부분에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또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국제결혼에 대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도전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